배드민턴 치자고 꼬셔. 커피 한잔 하자고 불러. 동네 한번 걷자고 꼬셔. 넌 한 번도 그래 안 된다는 말이 없었지. 꽃송이가 꽃송이가 그래 그래 피었네. 꽃송이가 꽃송이가 그 꽃 한 송이가 그래 그래 피었구나. 거리의 사람들 수많은 사람들 그 길의 사람들 그래 나는 내게 얼마만큼 특별한 건지 그게 어려운 거야. 그게 어려운 거라. 그게 어려운 거야. 맛있는 거 먹자고 꼬셔. 영화 보러 가자고 불러. 단대 호수 걷자고 꼬셔. 넌 한 번도 그래 안 된다는 말이 없었지. 꽃송이가 꽃송이가 그래 그래 피었네.
이번에 구로구에서 지원해줘서 실시한 1학년 학생들 대상의 우리 지역 바로알기 창의 테마 체험 활동은 지금까지 학교 현장에서 교사들만의 지혜로 했던 어떤 활동보다도 의미가 있고 특히 지역을 바로알 수 있는 좋은 계기여서 정말 좋았습니다. 특히 많은 지역의 훌륭한 선생님들이 결합을 해서 우리 담임 선생님들과 함께 아이들을 지도할 수 있어서 너무 유익하고 즐거웠습니다.
꽃송이가 그 꽃 한 송이가 그래 그래 피었구나.